이어서 요게 제대로 어 제가 다운로드 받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요. 요거 그 이게 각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요걸 받은 게 각 그 음, 아, 시군구별로 스물네 개씩을 받았잖아요. 이게 이걸 그냥 구, 구 시군으로 하면은 막 뒤섞일 것 같아서 여기 보시면 요 시, 저 시도명하고 시군구명을 합치도록 중간에 저기 큰 따옴표로 해서 스페이스 하나 놓고 이렇게 합치도록 수식을 만들어서 넣었습니다. 그렇게 하고 요걸 전체를 쫙 복사하면 여기까지 쫙 나와요. 이건 뭐 그냥 컨트롤 C 해서 선택하여 붙여넣기, 값으로 바꿔놓고, 이게 수식인 상태에서 하면은 뭐 컴퓨터가 구닥다리라 하도 시간이 걸리니까요. 그러면 여기 전체 숫자가 오천사백칠십삼, 그러면 오천사백칠십삼이니까 어 위에 행 저기 제일 첫 행이 그 타이틀로 사용했으니까 오, 오천사백칠십이입니다. 그죠? 실제 데이터는. 그래서 오천사백칠십이 나누기 스물네 개 그렇게 해서 똑 떨어지면 어, 제대로 다운을 받았다는 얘기죠. 여기 이백이십팔 개, 전국에 이백이십팔 개 에, 시군구가 있는 거예요. 여기는 참 서울이 빠져 있는 상태. 서울은 제가 먼저 작업을 한 게 있으니까 서울을 제외한 나머지 지역의 시군구가 이백이십팔 개라는 뜻이에요. 그러면 이제 에, 최소한 하나도 이제 스물네 개씩을 다 받긴 받았는데 이건 또 저 비교해 봐야겠죠. 또, 또 틀릴 수 있는 부분이 우선 요거 데이터 정렬해 가지고 어, 제일 마지막에 시군구 해놓은 요, 요거를 선택하고 그 다음에 기준 추가해서 에, 제가 보려고 하는 거는 이쪽에 음, 사전 투표자 수가 요 앞 시간보다 항상 많아야죠. 그죠? 제가 쭉 누계로 받았으니까. 근데 만약에 이게 그 적은 데가 있다, 이게 더 줄어드는 데가 있다 그러면 이렇게 뭐 시군구가 바뀌는 경우 외에는 없을 거란 말이죠. 그래서 요게 에, 이제 맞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사전, 아, 일 차 시간으로 일 일차 몇 시 이렇게 일 차 시간으로 해서 오름차순으로 하면 이제 그 어떤 지역에 일 차가 정확하게 이렇게 순서로 됐죠. 그러면 여기다가 두 번째 칸에다가 equal if 뭐 if 그냥 해도 되겠네요. if 안 쓰고 equal 아니지, equal 요게 지금 있는 행이 이거보다 크냐, 이렇게 수식을 넣으면 크면 true, 작으면 false 그렇게 나온단 말이죠. 쭉 하면 이제 false 나오는 데는 여기는 이제 지역이 바뀌는 거니까, 그죠? 지역이 요, 요 지역이 바뀌어서 이제 작게 나오는 거니까 어, 그렇다 치고 쭉 내려봐서 전부 true면은 데이터를 제대로 다운 받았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요, 요 작업을 거쳐야 다음 자, 작업으로 진행될 수가 있는 거죠. 그거는 뭐 확인해서 하는 거고, 저 일단은 얼핏 봤을 때는 다 받은 것 같아요. 좀 더 세밀한 작업을 거쳐서 그게 제대로 됐는지 검증하고 다음 작업으로 진행하겠습니다.